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샬롬! 오늘도 예배자리에 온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친구들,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해봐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기쁘고 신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쁜 친구들이 오늘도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정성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예배자리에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에 그 참 좋으신 하나님을 꼭꼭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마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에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요? 오늘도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들어봐요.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누가복음 1장 30절에서 32절까지 말씀. 아멘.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우리 친구들 대림절 두 번째 주일에 우리 하나님이 주신 말씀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리아처럼 순종하는 제자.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리아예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요셉이에요. 마리아와 요셉은 나사렛 마을에 살고 있었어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와! 요셉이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마리아, 사랑해요. 나와 결혼해주세요. 콩닥콩닥, 마리아도 요셉에게 말했지요. 네, 요셉, 당신과 결혼하겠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꼭꼭 약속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의 집에 찾아왔어요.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는 천사를 보고 깜짝 놀랐지요. 어? 누구세요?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 놀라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쿵쾅, 쿵쾅. 마리아의 가슴이 뛰었어요. 천사가 계속 말했어요. 마리아, 당신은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천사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라고 알려주었어요. 그런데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걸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요? 마리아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기를 낳는다는 것이 너무 무서웠어요. 그러자 천사가 다시 말해주었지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친척 나이가 많은 엘리사벳에게도 아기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으세요. 두근두근 쿵쿵쿵쿵 마리아의 가슴이 뛰었어요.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마리아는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그리고 얼마 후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리아는 아기를 가졌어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실 분을 기뻐합니다. 마리아는 하나님께 큰 소리로 찬양했어요. 못하시는 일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마리아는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을 듣고 걱정하다가 쿨쿨 잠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셉을 위해 천사를 보내주셨지요. 천사가 요셉에게 말했어요. 요셉, 마리아는 성령으로 아기를 가진 거예요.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마리아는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에요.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마리아와 결혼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순종했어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이 태어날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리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예수님 오실 그날을 기다려요. 기쁜 마음을 담아 기다려요. 날 위해 이 땅 위에 오신 아기 예수님, 예수님 오심 기다려요. 예수님 오실 그날을 기다려요. 기쁜 마음을 담아 기다려요. 날 위해 이 땅 위에 오신 아기 예수님, 예수님 오심 기다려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며 우리 친구들이 정성스럽게 예물을 드립니다. 귀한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물 쓰이는 곳곳에 그 예수님의 사랑이 마음껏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